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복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우리 방금 읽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특별히 12장 2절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이 된다라는 거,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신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늘에서 막 우박이 쏟아지듯이 하나님의 복이 막 쏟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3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복에 대한 비밀은 참 성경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여러 번 읽어도 도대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이고, 그리고 복을 받으려면 또 복이 넘쳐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 끝자락인 요한 3서 1장 2절에는 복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인간이 원하는 복은 범사가 잘되는 복, 형통한 복을 인간은 복이라고 이렇게 정의 내려놓고 또한 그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요한 3서 1장 2절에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여지기를 간구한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복은 영혼이 잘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범사에 잘되고 또한 육체의 건강도 쫓아오는 것입니다. 물론 영혼이 잘되지 못해도 범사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종종 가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영혼도 잘 안 될 뿐 아니라 결국은 범사에도 처음에 돈은 좀 벌어지는 듯한, 그것이 범사에 잘 되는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돈은 좀 벌어질지언정 이웃과 불화하고 그리고 삶이 잘 풀리지 않고 가정이 행복하지 않은 것, 그것이 범사가 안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 나중에는 아주 극심한 질병을 얻어서 고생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인생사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나타난 그런 죄와 저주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궁극적으로 우리가 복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는 영혼이 잘 돼야 되고, 그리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축복을 받은 사람 바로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영혼이 잘 되었더니 범사도 잘 됐고 또 강건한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브라함은 사실은 복으로 대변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삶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삶을 우리가 본받으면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오늘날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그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모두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복을 쫓아서 나아갔던 사람이 없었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으로 그가 그 복을 향해서 나아갔을 때 아브라함은 대단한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복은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만 떨어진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그 복을 또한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깨어서 아브라함이 받은 그 복의 비밀을 우리가 발견하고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축복을 우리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떻게 복의 사람이 되었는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복의 비밀을 알고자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특별히 복은 이거다, 이렇게 하면 복 받고 이렇게 하면 복 안 받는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개 우리 인간의 그런 관점에서 읽을 때, 성경을 읽을 때 되게 애매모호한 그런 스토리가 바로 복에 대한 스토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과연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그 복에 대해서 부름을 받기 전과 그리고 그 받은 후에 그 변화된 모습을 우리가 주목해 보면서 아브라함의 삶을 우리가 연구했을 때 반드시 거기에는 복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과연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비결은 무엇이었을까? 첫째, 아브라함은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리라 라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난 뒤에 바로 그냥 복이 막 우장창창하고 쏟아지진 않았지만, 환경 가운데 엄청난 변화가 순식간에 나타난 것이 아니었지만, 아브라함은 그 시간을 두고 하나님께서 해가시는 그 진행해 가시는 그 일을 보며 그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아, 믿는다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믿는다라는 것은 그냥 아, 믿는다라고 그냥 입술로 고백하는 거, 이거만 가지고 믿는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정확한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해놓고 무려 25년 동안 아브라함의 삶을 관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응전한 만큼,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드린 만큼, 그리고 아브라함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하며 하나님을 쫓아간 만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그리고 25년의 세월 뒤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동안 살아왔던 모든 삶의 최종 그런 결산, 그 계산을 다 하시고 나서 궁극적으로 아들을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런 방법입니다. 오늘날도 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방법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이 과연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드렸는가? 동으로 가라 하면 동으로 갔고, 서쪽으로 가라 그러면 서쪽으로 갔고, 심지어 아들을 죽여서 나에게 바쳐라라고 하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데까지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숨겨진 비밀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아들 이삭, 독자 이삭을 통해서 축복하시겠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반드시 독자 이삭은 죽어야만 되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러나 또한 독자 이삭은 반드시 또 죽지 않게 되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거 완전 아이러니이고 어불성설이고 완전 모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간이 받아들이기에는 완전한 그런 모순덩어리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둘 다 맞는 것입니다. 이삭은 반드시 죽어야만 했고, 그리고 이삭은 반드시 죽지 않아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두 가지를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이해되지 않는 것마저 믿어드렸습니다. 삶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어드렸던 사람, 그 아브라함은 복을 받지 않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아브라함처럼 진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쫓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과 축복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던 비밀. 아브라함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그들을 상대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대해야 되는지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싸울 사람과는 반드시 싸웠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화평해야 될 사람은 반드시 화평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섬겨야 될 사람은 반드시 섬겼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비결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의 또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잘못된 것 중에 하나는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굳이 싸울 필요 있어.
뭐 이렇게 그냥 보면서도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것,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러한 구분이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본토 친척 아비집 외에 그 인간의 사사로운 정도 그가 떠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불의를 보면 모른 척하고 넘어가지 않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정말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에 주저하지 않았고, 그러나 또한 섬겨야 될 그런 나그네를 섬겼고, 또 멜기세덱, 그 구약의 예수님이라고 지칭되어지는 멜기세덱을 그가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예배자였으며 또한 엄청난 그런 군인이었으며 그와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드려지는 그러한 산 제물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히 나쁜 거는 나쁜 거고 또한 좋은 거는 좋은 거고, 그리고 이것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구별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생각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을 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사람을 그렇게 상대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가 불필요한 감정, 인간적인 생각, 그 이기적인 본능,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갔을 때 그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이라는 것은 절대로 어두운 것과 섞여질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복이라는 것은 절대로 이 사람 저 사람 공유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것이 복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복의 관점에서 아브라함과 롯을 비교해 보면 둘 다 아브라함도 좋은 사람이고 롯도 좋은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결단해야 될 때 결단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움켜쥐었지만, 그러나 이 롯은 복을 받을 뻔했지만, 그러나 그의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한 성격 때문에 복을 붙잡지 못했던 전형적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 그는 인내했던 사람입니다. 75세의 부름을 받아서 우리 첫 번째 복의 고지에 그가 도착했던 100세가 되었던 그 나이까지 무려 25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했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원래 성품이 바뀌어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그 약속의 자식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계셨고, 그리고 그 25년이라는 시간 뒤에 아브라함은 분명히 변화되었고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냥 무작정 복을 주실 거라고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냥 랜덤하게 그냥 하늘에서 우박 쏟아 내리는 것처럼 복을 막 쏟아 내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델링, 삶의 모습이 여러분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 말씀 안에, 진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짜 복이 무엇인지 내 삶으로 느껴야 하고 경험해야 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복이 삶이 돼야 합니다. 삶이 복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복이 더 쌓이고 더 쌓이고 그리고 아주 풍성한 열방을 자유케 하는 그런 복된 사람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된 자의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생명을 다해서 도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생명을 다해서, 여러분, 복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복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 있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살아들이기 위해서 정말 열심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여러분 그 복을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결단은 순간적이고 올바르게 변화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그 테스트하며 복 있는 사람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또한 보기를 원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끝까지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테스트 가운데 아브라함은 시간을 두고 통과했습니다. 통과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축복의 이정표를 남겨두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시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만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그 축복을 받아 누리도록 하나님의 그 시선을 늘 의식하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자 하는 그 열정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실 때, 복을 받을 만할 때, 여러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늦게 시작했지만 그러나 그에게 부족함이 있었습니까? 그에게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는 뒤늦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가 나와왔지만 그러나 그 영혼의 아름다움과 신실함. 두 번째, 하나님을 정말 때와 장소를 구별하지 않고 늘 언제나 변함없이 공경하는 그러한 삶의 자세. 그리고 세 번째, 아주 변화된 담대한 마음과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의 그러한 전투력. 네 번째, 하나님 말씀보다 그 어떤 것도 앞으로 내세우지 않는 그의 신앙. 그리고 다섯 번째, 정말 멜기세덱을 그가 승리하고 성공했을 때 구약의 예수님이 멜기세덱을 또한 섬겼던 그의 겸손하고 기가 막힌 그런 예배의 자세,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그런 장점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의 얼굴을 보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의 삶 그리고 그의 믿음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감으로 도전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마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두려움과 걱정이 많은 아주 나이든 노인에 불과했지만, 그러나 100세를 넘어가면서 그의 노년의 얼굴은 오히려 더 강하고 더 담대하고 더 긍휼이 많고 더 자비롭고 또 더 부유하고 더 복 있는 그런 얼굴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복 있는 아브라함의 얼굴이 지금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그 영적인 사람이었던, 그 영적인 복 있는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의 얼굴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리고 아브라함과 같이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정말 여러분의 삶도 자유함을 얻고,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가문과 열방이 자유함을 얻는, 그리고 복을 받게 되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축복의 비밀과 능력을 받는 이번 2018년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